아, 트렁크가 제대로 안 닫히네. 세게 닫아야 돼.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feel like I'm losing my
쿠페형 에스유브이 아르카나를 시승해 보겠습니다. 특히 제가 타본 모델은 가장 기본 사양인 흔히 말하는 깡통 모델인데요. 과연 이 차가 가격 대비 만족감을 줄 수 있을지 외관부터 주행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모델은 깡통 모델이지만 기본적으로는 스포티한 비율을 강조한 모습입니다. 엘이디 주간 주행등, 라디에이터 그릴, 쿠페형 루프라인, 십칠 인치 휠이 장착되었고요. 뒷모습은 쿠페형 에스유브이 특유의 날렵함이 강조되었습니다. 엔트리 모델이라 크롬 장식이나 화려함은 없지만 디자인 자체가 잘 나와서 밋밋해 보이지 않습니다. 도어를 열고 들어왔을 때는 첫인상은 단정하지만 옵션은 정말 단촐합니다. 계기판은 기본적인 아날로그 계기판에 중간에 작은 엘시디 창이 하나가 있고요. 센터 fascia는 한 칠 인치에서 팔 인치 정도 되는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기본 오디오 장착되었습니다. 에어컨은 수동이고요. 시트는 재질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쿠션감은 괜찮습니다. 럭셔리한 거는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공간 효율성과 기본기에는 충실한 것 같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일 점 육 가솔린 엔진에 씨브이티 무단 변속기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출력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 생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일반적인 변속기가 아니라 무단 변속기라 그런지 즉각적인 반응은 아닌 것 같아요. 좀 깊숙이 밟아야지만 조금 출력을 받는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언덕에서 좀 힘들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느낌도 리니어하진 않습니다. 초반에는 좀 잘 안 드는 것 같다가 아주 끝부분에서 미약하게 이제 조정이 가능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하체의 느낌은 기본적으로 탄탄한 느낌이 맞습니다. 탄탄하면서도 그래도 좀 이렇게 롤링 같은 것도 잘 잡아준다 이런 느낌이 있고, 핸들링도 좋고 다 좋은데 뒤에 누군가를 태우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승차감이긴 합니다. 이 차량이 가격이 이천삼백만 원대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 정도로 사고 어, 혼자 이렇게 타기에는 좋은 차량 같아요. 어, 초보 운전 연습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더 나아가서 깡통에 중고를 사면 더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정말 싸게 뭐 천만 원대로 구매해서 요 정도로 편하게 타고 다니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출력은 백이십삼 마력 정도 되고요. 최근래에 들어서 타봤던 차량 중에서 출력이 가장 낮은 차량입니다. 여기가 지금 제주도고 언덕이 많은 그런 곳인데, 어저께는 처음에 차량을 바꿔서 조금 차량에 문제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언덕에서 너무 출력이 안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어, 좀 오래 세워놨다가 갑자기 타서 좀 문제가 생겼던 건지 아니면 제가 익숙해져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부터 좀 답답한 느낌은 사라졌어요. 어저께는 언덕을 오를 때 한 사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까지 올라갈 때 굉장히 굉음을 내고 어, 엑셀을 깊게 밟아도 잘 나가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받았었는데, 뭐 답답하긴 한데 완전 그 정도로 안 나간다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확실히 출력이 부족하긴 합니다. 이 차를 가지고 만약에 이런 외길에서 이렇게 추월을 하면 안 되겠지만 만약에 왼쪽으로 가서 잠깐 추월을 하려고 생각을 하면은 이거는 정말 안 됩니다. 앞에 차량이 조금이라도 엑셀을 밟아주면은 이 차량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최근에 나오는 모든 차량을 이 차량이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추월 가속으로는. 그래서 이 차량으로는 뭔가 좀 위험한 행동은 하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한 이십이 킬로미터인데 만약에 엑셀 이렇게 세게 밟으면 제일 끝까지 밟았거든요.
시작은 항상 다 이룬 것처럼 말로 할 수 없는 너의 존재가 I'm not that easy to tame. You should see me in the One look, give 'em whiplash. Beat drop with a big flash. 집중해 좀 더 think fast.
어, 이 차량은 기본 오디오고 앞좌석에 midwoofer랑 tweeter, 조수석 운전석에 있고 뒷좌석에도 midwoofer랑 tweeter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보통의 경우에는 옵션이 없으면 뒷좌석에 tweeter가 없는데 얘를 tweeter를 넣어준 것 자체가 조금 음장형 세팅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근데 음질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기본 오디오답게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tweeter가 또 뒤에 있고 뒤쪽에 비율을 조금 많이 올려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뭔가 소리를 작게 들었을 때 좀 음장형이 조금 있는 느낌이고, 오히려 소리를 되게 작게 들어야지만 오디오가 괜찮게 들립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은 저음도 조금 부족한 편이고 중음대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냥 트위터 하나에 그 살랑거리는 그 느낌 하나로 작은 볼륨에서는 괜찮게 들리게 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 볼륨을 많이 올린다거나 뭐 이럴 때는 보컬대의 소리가 먹먹하고 저음이 좀 부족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어, 뒷좌석은 사이즈가 사이즈인 만큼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제가 운전하기 편한 자세로 맞췄을 때 손가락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일단 뒷좌석에 아무도 없긴 한데 여기에 이게 오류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저께부터 요 뒷좌석에 빨강 색깔 뭐가 뜨거든요. 이렇게 뜨고 좀 보면은 뒷좌석에 아무도 없는데, 아, 트렁크가 제대로 안 닫히네. 세게 닫아야 돼. 전동 트렁크는 아니지만 여기 유압식 쇼바가 있어서 올라갈 때는 조금 편하게 올려주는 편입니다. 다만 요거를 내릴 때는 힘있게 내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은 크기 대비 넓은 편에 속합니다. 이쪽도 얘를 지금 밑으로 내려놨는데 얘를 위로 올려서 플랫하게 만들 수도 있고, 공간을 원하시면 이렇게 밑으로 내리시면 됩니다. 오늘은 삼 박 사 일 동안 제주도에서 르노 아르카나를 시승을 해봤는데요. 깡통 모델인 만큼 가격적으로 싸게 구매할 수 있다는 게 큰 메리트로 다가왔고요. 하지만 주행 성능만큼은 그래도 나름 깔끔했어요. 요 정도 소형차급 에스유브이에서 이렇게 편안하고 깔끔하게 탈 수 있는 차량이 몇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단점도 분명한 것 같아요. 요즘에 출력이 다 상향 평준화가 된 상황에서 르노 아르카나의 이 백이십삼 마력이라는 출력이 다소 부족하게 다가왔습니다. 이 차량은 구매하시는 타겟층이 조금 확실할 것 같아요. 초보 운전자나 좀 젊은 분들이 혼자서 차량을 운전할 때, 그리고 처음으로 내 차를 소유하고자 할 때 구매하시는 비중이 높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차량 자체는 뭐 남성이나 여성 상관없이 디자인적으로 이쁘기 때문에, 어, 선호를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내리막이나 조금 길이 괜찮은 데서 달릴 때는 그래도 좀 부드럽고 엔진의 느낌도 좋고 괜찮은 느낌이 납니다. 언덕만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사람을 뭐 한 두 명, 세 명 다 태울 때는 조금 차가 버거워할 수 있습니다.